정원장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원장입니다. <laughs> 어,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연기적인 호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 연기적인 호흡은 뭐다? 뭐 일반적인 호흡이랑 일상적인 호흡이랑 다를 게 없다. 어, 단지 연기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연기적인 측면에서 이해를 어, 좀 돕고자 그렇게 제목을 붙인 것인데, 연기적인 호흡은 몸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, 마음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, 뭔가 좀 있어 보이게 심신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어, 전 시간 영상 못 보신 분들께서는 네, 오른쪽 상단에 나가고 있는 느낌표를 꾹 눌러주시면은 전 시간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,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모두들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셔서 정원장이 정원장 유튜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의 주제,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. 예, 제가 오늘 왜 이 주제를 가지고 왔냐면요, 그냥 일반 뭐 시청자들, 관객들은 뭐 호흡을 추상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그분들께서는 감상하는 것이 목적이시니까. 근데 연기를 하겠다는 사람들, 배우가 꿈인 사람들은 호흡을 추상적인 이해에서 그치면 안 되겠죠. 와, 감동이다. 와, 슬프다. 아, 마음 아파. 이건 말 그대로 그냥 감상을 하기 위한 것이고, 연기를 하겠다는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도 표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추상적인 이해는 활용 가치가 없다는 거죠. 연기를 하는 배우가 꿈인 사람들한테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정확한 기준을 세우고 그것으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분석을 해서 활용 가치를 높이고 또 나아가서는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정원장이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크게 네 가지를 기준으로 저는 분석을 합니다. 뭐 지금 이렇게 나열하는 순서가 중요한 순서가 아니라요. 그냥 말 그대로 나열하는 거니까 순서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첫 번째가 호흡의 양, 두 번째가 호흡의 위치, 세 번째가 호흡의 속도, 네 번째가 호흡의 긴장감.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선 호흡을 분석하고 있습니다. 각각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뭘 얘기하는 건지. 먼저 호흡의 양.
간단합니다. 내가 얼마나 많은 양을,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공기를 들여 마셨는지, 많이 뱉었는지, 네, 그 양을 말하는 거예요. 공기를 마신 양, 뱉은 양. 그 다음 호흡의 위치. 뭐 위치도 간단합니다. 호흡을 내가 이렇게 밑에서 차분하게, 뭐 복식호흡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어, 배 쪽으로 차분하게 숨을 쉬고 있는지, 아니면은 가슴팍에서 막 헐떡헐떡 거리면서 이제 이 위쪽에서 숨을 쉬고 있는지, 목 막힐 정도로 막 턱 끝까지 차올라갖고 숨을 쉬고 있는지, 이 바로 호흡의 위아래의 위치, 호흡의 위치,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이 호흡의 속도. 역시나 말 그대로 들숨 날숨, 호흡을 마시고 내뱉는 속도를 얘기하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호흡의 긴장감. 이것은 뭐를 말하는 거냐면은 우리 몸이 얼마나 긴장이 돼 있는 상태인지, 얼마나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, 얼마나 힘이 풀려 있는지, 긴장이 얼마나 돼 있는지, 긴장이 풀려 있는지, 그러한 긴장 상태를 말하는 것이 이제 호흡의 긴장감이라고 예, 말하고 있습니다. 방금 얘기한 이 네 가지 기준은 서로 굉장히 유기적인 관계입니다. 따로따로 떼어서 설명할 수가 없어요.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, 이 네 가지를 각각 따로따로 설명해봐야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적인 관계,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이기 때문에요. 해서 별도의 상황을 설정해서 별도의 심신 상태를 이제 설정을 해서 그것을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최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설정 자체도 최대한 단순하게 설정하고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먼저 많이 화가 났다. 요걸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많이 화가 났을 때 우리가 어떻죠? 표현하는 게 호흡의 양이 우선 담고 있는 호흡의 양 많죠. 호흡의 위치 위에 있죠. 흥분되어 있으니까 막 위에서 씩씩거리고 있죠. 호흡의 속도는 어때요? 뭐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느리지도 않죠. 그리고 호흡의 긴장감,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정리를 해보면 화가 많이 난 상태 한번 보니까 호흡의 양은 좀 많고, 그리고 호흡의 위치는 흥분해서 위에 올라가 있고, 호흡의 속도는 살짝 빠르게 씩씩거리고 있죠. 그리고 호흡의 긴장감은 화가 나서 막 몸에 힘이 들어가 있고, 근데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죠. 또 뭐 어떤 예가 있을까요? 음, 이번에는 많이 웃길 때? 재밌는 걸 봐서 많이 웃길 때? <laughs> 호흡의 양 많죠. 호흡의 위치 역시나 화났을 때처럼 흥분되어 있는 상태라서 막 이렇게 올라와 있고, 호흡의 속도 어떻습니까? 굉장히 빠르죠. 굉장히 빠르죠. 그리고 호흡의 긴장감 역시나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. 뭐 지금까지는 좀 감정 상태를 좀 예를 들었다 치면은 이번에는 뭐 신체 상태가 주가 되는 상황을 한번 들어볼까요? 뭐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떨까요? 전력 질주를 했어요. 그럼 어때요? 어때요? 살고 싶은 마음에 호흡의 양 굉장히 많이, 그리고 호흡의 위치 이것도 역시 굉장히 위에. 왜? 급하게 왔다 갔다 호흡을 하다 보니까 밑에까지 내려갈 여유가 없죠. 호흡의 속도, 아, 살아야 되니까 빨리 숨 쉬어야 되니까 어때요? 엄청나게 빨리 숨을 마시고 내뱉고 <gasps> 막 이러고 있죠. 그 다음 긴장감, 지금 막 온몸에 힘이 들어가 있죠. 왜? 아, 숨을 쉬고 싶은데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막 몸에 힘이 막 들어가고, 긴장감 굉장히 예, 크게 힘이 들어가 있죠. 또 뭐 어떤 예가 있을까요? 아, 뭐 순간적으로 놀랐다. 어떻습니까? 어, 놀라기 전 말고 순간적으로 놀랐을 그 당시의 상태를 분석해보면 순간 호흡이 훅 들어가죠. 근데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호흡이 들어가지는 않아요. 호흡의 위치 어떻습니까? 다급하다 보니까 여유가 없다 보니까 밑에까지 편하게 호흡을 내릴 수가 없고 호흡의 위치가 위쪽에 위치하고 있죠. 그 다음에 호흡의 속도 굉장히 다급하죠. 빠르죠. 긴장감, 갑자기 온몸이 경직되죠. 긴장감이 크죠. 자, 오늘은 호흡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자, 크게 네 가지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. 호흡의 양, 호흡의 위치, 호흡의 속도, 호흡의 긴장감. 이렇게 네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호흡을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. 물론 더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다양한 감정, 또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. 그러한 것들 역시 정원장과 함께 앞으로도 계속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내가 연기를 하겠다, 배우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이제 더 이상 추상적으로 호흡을 이해하지 마세요. 오늘 얘기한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분석을 하셔서 그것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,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자신의 연기를 모니터링할 때 역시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지금 호흡을 잘 표현하고 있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으니까요. 네, 그때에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끝으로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셔가지고 정원장이 이 정원장 유튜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